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및 소셜미디어 점수입니다. 다음은 방송 점수 및 사전투표 점수입니다. 여기에 생방송 중 실시된 앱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칠월 둘째 주 일 위의 주인공은 박지현 씨 축하합니다. 박지현 씨의 녹아버려요가 칠월 둘째 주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박지현 씨 축하드리고요. 이 트로피는 저희가 꼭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생방송으로 함께한 더트롯쇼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과 행복한 월요일 밤을 함께했는데요. 더 행복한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국내 유일무이 트롯 시상식 트롯 뮤직 어워즈 이공이오가 오는 칠월 이십팔일에 일산 킨텍스에서 펼쳐질 예정인데요. 이제 이 주밖에 안 남았죠. 화려한 라인업들이 펼치는 역대급 퍼포먼스와 감동의 수상 순간까지 함께 하실 수 있는데요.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기다리던 단비가 좀 내렸죠. 덕분에 살짝 가시기는 했지만 그래도 찜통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조금 짜게 먹고 물을 많이 드시는 게 여름 건강에 좋대요, 여러분. 여름철 건강관리에 특별히 더 유의하시고요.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보내시다가 다가오는 팔월에 다시 만나요. 지금까지 더트롯쇼 엠씨 김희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알면서 모른 척하나 듣고도 모른 척하나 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. 이렇게 애 많다는데 요동치는 내 심장을 어떡하라고, 파도치는 내 마음을 어떡하라고. 다른 건 바라지도 않을 테니까 한 번만 웃어주세요.